안녕하세요. 위대한 요리장의 생애와 맛있는 맛 이야기 요리사~랑연구소 김광오TV 김광오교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위대한 요리장의 맛있는 이야기 요리사~랑연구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맛집 추천 그 66번째로 경기도 연천군에서 쌈밥과 화덕 생선구이로 유명한 곳이며 농림축산부 제공 안심식당으로 인증된 검증 맛집, 그 식당의 이름만으로도 포스가 느껴지는 쌈밥 전문점 조선쌈밥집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이곳의 위치는 경기도 연천군 전곡읍 평화로 427번지, 상호명은 조선쌈밥 화덕생선구이입니다. 서울에서 북쪽으로 약 76km 1시간 31분 거리에 있으며 연천 시내를 가기 전 한탄대교를 지나 2km 왼쪽에 위치합니다. 이곳의 방문자 리뷰는 2025년 1월 현재 582건이 있었고, 블로그 리뷰도 93건으로 농림축산식품부 제공 안심식당을 내세우고 있었습니다. 방문자 리뷰 중 음식이 맛있어요가 416건으로 가장 많았고, 재료가 신선해요가 183건, 가성비가 좋아요가 154건, 매장이 넓어요가 130건으로 핫하였습니다.
영어 시간이 한시 시간이네요.
이외에도 박물관이 바로 옆에 있어 좋아요, 쌈야채가 신선해요 등등 칭찬 글들이 93개의 블로그에 가득합니다.